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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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부 국비자, 국비차국민 국바라 대박난, 부리자부리부리자 행정 난리 부지한 구로 차 국비자, 국비자. 민 등차 먹는 부리자부리자부리자 외모는 국비부 국비자, 국비자. 소민 빛바라 대박남, 부야, 부야, 부야. 부야! 행정관리 부실한 국부자, 국부자, 국부자. 소민 빛바라 대박남, 부야, 부야, 부야. 행정관리 부실한 국부자, 국부자, 국부자. 소민 등차먹는 부야, 부야, 부야. 부야!